아니, 무슨 일이에요?
글쎄, 그 수림인지 혜원인지가 온 거야.
아니, 또요, 여길?
와가지고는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내 전화가 왔어.
응.
아유, 그 전에 미영이가 깨가지고 우는 거야. 그래 안고 나왔는데 순옥이가, 아니 내 친구 저 병원장 어머니 순옥이 알지?
네.
걔가 일본 간 우리 친구 전화번호를 가르쳐줘서 그걸 적어야 하는데 어떡해. 그러니까 그 수림인지 그 여자가 미왕이를 안았다. 그때 아리영이 들이닥쳐서 그걸 본 거야.
아니, 그 여자가 미왕이를 안고 있는 거리요?
그리고는 그냥 눈에서 불이 뚝뚝 떨어지더니 그대로 안고 나가버리는 거야. 이를 어떡해. 어?
아휴, 참, 분란을 만드네. 아니면 콜피터면 와? 응? 어디라고?
아이, 그러게 말이야.
참, 아이,
아이, 안 받아 꺼놓고.
아휴, 참. 아휴, 아니, 어디로 갔어? 호텔 갔나? 아, 미왕이 거 아무것도 안 가져갔으면 거기는 아닐 거고.
예, 친구가 한둘이냐. 애 키우는 친구도 있고 지금.
아휴, 어떡해.
주왕이한텐 전화하겠지? 주왕이가 달래서 데리고 들어와야지 뭐.
아, 그럼 주왕이한테 먼저 자초지종 얘기를 해야겠네요.
어서 전화해.
응. 통화 중이에요. 아, 조금 이따가요. 지금 한창 마감 때문에 바빠요. 정신없어요.
아유, 애비가 알면 난 뭐가 돼. 뭐하러 그 요물을 끌어들였냐고 한마디 할 거 아니야.
아마 몇 시간 마음 안정하고 들어오기 쉽죠?
어? 글쎄, 그러면 다행이지만.
아, 기다려봐요.
아니, 미왕이 어디 가고 없어요? 응? 또 애 엄마가 와서 데리고 나갔어요?
동진 엄마! 우리 지금 우리 맘 우리 맘 아니니까 제발 모른 체하고 집안일이나 신경 써줘.
아이, 걱정돼서요.